XRP가 앞으로 5년 안에 스위프트 시장의 14%를 가져간다고요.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직접적으로 말한 겁니다. 저는 이거 듣고 솔직히 순간 멍했습니다. 왜냐하면 스위프트 하루 거래 규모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바로 5조 달러예요. 그렇다면 여기서 14%가 얼마냐? XRP 가격으로 최소 300달러에서 500달러까지도 간다는 시나리오가 나옵니다. 지금 3달러 수준의 XRP가 100배 이상 상승을 얘기를 하는 건데 이쯤 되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게 그냥 허풍인지 아니면 진짜로 큰 그림이 있는 건지 저는 이 소식 보고 무심코 넘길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무시하고 지나가기에는 너무 큰 얘기라는 건데요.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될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갈링하우스 리플 CEO의 말, 이거 그냥 가격 오른다, 단순하게 이런 얘기인 건지 아니면 완벽하게 금융 판도를 바꾸겠다는 선언인 건지 그냥 호재 뉴스 정도로만 치부하기에는 느낌이 달랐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스위프트 시장의 14%라면 단순하게 코인 하나 오르는 차원이 아니겠죠. 우리의 XRP가 이제는 글로벌 결제 백엔드가 되겠다, 이런 선언처럼 들립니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지금 이 시점에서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는 건지, 이 말 뒤에는 어떤 구조랑 그림이 깔려 있는 건지 저는 그게 진짜 본질이라고 봅니다. 단순한 가격 뉴스가 아니라 앞으로 금융이 어떻게 움직일지 보여주는 신호라는 건데요. 이런 흐름들 놓치시면은 그냥 단순하게 가격 올랐다 떨어졌다 이런 차트 흐름만 보게 되는 거기 때문에 진짜 중요한 그림은 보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먼저 과거입니다. 지난 2017년, 18년 그 시절을 기억을 하시나요? 그때 XRP가 9개월 만에 6만 퍼센트가 상승했었죠. 가격으로 보면 5천원까지 갔었고 그 당시 열기 자체가 진짜로 말도 안 되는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7년 동안 소송과 악재에 눌리면서 2천원, 3천원 언저리에서 답답하게 움직였어요. 코인 이제 끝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도 나왔던 시기입니다. 지금으로 넘어와 볼까요? 상황이 조금씩 바뀌고 있다는 거고 미국 SEC의 소송은 거의 끝이 보이게 됐고 RLUSD라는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도 이제 시장에 나왔습니다. BNY 멜론 같은 전통 금융기관과 손을 잡았죠. 게다가 ISO 20022 글로벌 결제 표준 안에 리플넷이 녹아들고 있는 상황인 거고, 근데도 가격은 여전히 눌려 있다는 거예요. 과연 왜 그럴까요? 아직까지 시장은 마지막 확신을 받지 못한 겁니다. ETF 승인, 소송 최종 종결, 월가 자본 유입들, 이 세 가지가 본격적으로 맞물리기 전이라 그런 건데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미래까지 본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갈링하우스의 14% 발언이 연결이 됩니다. 스위프트 시장의 14%를 XRP가 가져가게 된다면은 단순한 알트코인이 아니겠죠. 국제 결제의 백엔드로 자리 잡게 되는 거고, 미국에서 소송이 끝나고 연말쯤에 ETF가 열리고 월가 자본이 본격적으로 들어오면은 ISO 20022 글로벌 결제망과도 맞물리면서 XRP는 금융 인프라 자산으로 올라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저는 이런 흐름들을 보면서 느꼈어요. 아, 이건 단순한 가격 게임이 아니구나. 과거의 광풍들, 그리고 현재 시점에서의 침묵, 그리고 미래의 퀀텀 XRP 점프까지도 이 세 가지가 차곡차곡 이어지고 있는 그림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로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XRP 발행량이 1,000억 개라서 못 오른다? 맞습니다. 숫자만 보면 정말 엄청 많아 보이는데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고정 발행이라는 겁니다. 더 찍어낼 수가 없는 게 XRP인 거고 거래가 일어날 때마다 심지어 소각이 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지금은 미미한 정도지만 RLUSD 스테이블 코인이라거나 국제 송금에 본격적으로 쓰이면은 그 소각량은 점점 어마어마해질 겁니다. 그때부터는 수요가 늘어나면서 공급이 부족해지는 순간이 분명히 올 거고, 저는 이 부분을 생각하면 발행량 걱정만 하던 분들은 오히려 놀라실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 시기가 되면 XRP의 진정한 퀀텀 점프, 기하급수적인 가격의 상승이 올 거라고 믿고 있고요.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로 ETF 승인만 되면 바로 하늘 간다. 이 얘기도 진짜 많이들 하십니다. 근데 현실은 조금 달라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둘 다 이미 보셨죠? 승인 나고 나서 바로 폭등했습니까? 절대 아니죠. 기대감 사라지면서 오히려 하락했습니다. 기관 자금이 들어오고 시장 심리가 변하는 데는 시간이 분명히 필요한 거고, 보통 이게 2달에서 한 5달 정도는 쿨링 타임이 있었어요. XRP도 저는 비슷할 가능성이 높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사 채널에서는 오히려 승인 뉴스에 대해서 바로 흥분하기보다는 차분하게 기다리는 게 맞다라고 보는 관점이고요. 그리고 이어서 마지막으로 XRP도 그냥 알트코인 중에 하나 아니냐. 이건 진짜 현실을 모르는 얘기입니다. XRP가 단순하게 거래소에서 사고 파는 코인이 아니죠. ISO20022 글로벌 결제 표준의 페드와이어 그리고 BNY 멜론 같은 전통 금융기관과 연결된 금융 인프라 자산입니다. 이 수면 위에서는 조용해 보여도요, 수면 아래에서는 이미 전통 금융과 맞물려 돌아가고 있다는 거고, 그래서 저는 이거를 그냥 알트코인이라고 부르는 거는 진짜 시장을 좁게 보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생각보다 단순하면서도 묵직하다라는 거예요. 지금의 리플 XRP, 이건 가격만 보는 코인이 아니라 역할을 보셔야 되는 코인인 거고, 5년 뒤 300달러든 500달러든 그 숫자는 그냥 시장이 만들어주는 게 아닙니다. 결국에는 구조가 만들어낸다라는 거고, 하반기에 소송이 완벽하게 마무리되면서 ETF가 열리면은 XRP는 단순하게 거래소에서 사고 파는 알트코인이 아니게 될 거예요. 국제송금과 금융 백엔드에서 실제로 쓰이는 진짜 금융 인프라 자산으로 재평가가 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봅니다. 지금 이 시장에서 살아남고자 하신다면은 가격에 휘둘리기보다는 구조를 먼저 읽으셔야 된다는 거. 가격은 결국에 뒤따라오게 될 거예요. 이런 흐름들을 이해하신 투자자분들만이 다가오는 큰 파도를 제대로 탈 수가 있는 거고, 저는 이 시기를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까지로 보고 있습니다. 정말로 중요한 시기가 눈앞까지 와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시장 자체가 솔직히 좀 정신은 없습니다. 방금 전에 1시간 동안 2조 원어치 비트코인이 거래소로 몰렸고요. 특히 크라켄으로만 15,748개의 비트코인이 들어갔습니다. 이 정도 규모면요, 단순한 입금이 아니라 움직임이 시작됐다는 신호처럼 보여지고 있기도 하고, 비트코인 가격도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습니다. 순간적으로 11만 6천 달러 돌파했다가 바로 11만 5천 달러 밑으로 미끄러졌는데요. 이런 것들이 누군가 큰 손이 움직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더리움 쪽은 더 흥미롭습니다. 한쪽에서는 익명 고래가 3일 동안 무려 2억 3천만 달러치 이더리움을 사모았는데, 그와 동시에 하이퍼리퀴드 고래는 이더리움 숏 포지션을 1만 1천 개 이상으로 늘렸습니다. 완벽하게 고래들 세력들에서 반대로 베팅하는 상황이다라는 거고, 이럴 때 진짜 긴장감이 높아집니다.
누군가 한쪽에서는 크게 웃을 거고 또 한쪽에서는 크게 당하면서 청산되겠죠. 근데 오늘의 본질은요, 단순하게 이런 가격 등락이 아닙니다. 제도권 움직임이 동시에 나오고 있다는 점인 거고, 영국 금융당국 측에서 개인 투자자의 암호화폐 ETN 투자 금지를 해제했습니다. 10월부터 개인도 ETN을 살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미국에서는 실물자산 토큰화 얘기까지도 다시 부각이 되고 있다 보니까 부동산, 채권, 주식 같은 이런 전통 자산들이 블록체인으로 들어온다는 얘기인데 이게 가격보다 훨씬 더 큰 그림으로 보입니다. 결국에 오늘 하루 시장을 한 줄로 요약하자면 이건데요. 단기 변동성은 거센 상황인 거 맞아요. 돈은 이미 시장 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은 이미 시장 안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거. 마이클 세일러 측에서는 최대 150만 개의 비트코인까지 추가 매수 가능성을 열어놨고, 리플 XRP랑 비트코인 고래들은 조용히 물량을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런 시장에서 눈앞 가격만 보면 상당히 무서울 수밖에 없겠지만요. 이런 큰 그림을 보시면은 기관과 제도권의 시계는 앞으로만 가고 있다는 거, 이걸 놓치시면 안 된다는 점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도 리플 4,850원에 매도하면서 눌림목 4,150원 구간에서 다시 매수 완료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 우리 신사 채널에서는 리플 코인 한 개만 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리플은 일정 비중만 유지하시되 사고팔고 반복하면서 two track 전략을 통해 가지고 알트코인들도 같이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도지코인 276원에 잡아가지고 370원에 익절 완료했고요. 다시 한번 눌리면서 타점 진입했었죠. 이런 식으로 다른 alt들 타점 잡고 단타 돌리는 중인데 지금 수익 흐름 자체가 아주 아주 잘 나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리플 전용 타점방, 그리고 alt 전용 단타방, 인공지능 GPT AI 타점방까지 총 3개 방을 운영 중에 있는 거고, 셋 중에 원하시는 쪽으로 입장 도움 드리거나요. 3개 방 모두 다 입장을 도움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조용하게 빠르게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진짜로 중요한 건요, 타점은 계속 시장에 집중하고 기다릴 줄 아는 사람들에게만 보인다라는 겁니다. 우리 신사 채널 구독자분들은 단순하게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요, 시장 모니터링은 제가 직접 하겠습니다. 전용 커뮤니티방 통해 가지고 따라만 와주시면 되는 거고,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가 가장 빠를 때죠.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이 순간 그 타이밍은 이미 오고 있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리플 XRP 투자에 있어서 이제는 two track 전략이 반드시 필요해지고 있습니다. 무턱대고 몰빵하거나 반대로 또 손 놓고 기다리는 시대는 끝났어요. 첫 번째 트랙은 매달 분할 매수하시면서 시장이 빠지든 말든 일정 비중으로서 리플을 꾸준히 모아 나가시는 겁니다. 이거는 시간과 리스크를 분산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전략인 거고, 그리고 두 번째 트랙은 남은 현금 비중으로 알트코인 단타로서 굴려나갑니다. 수익이 나면은 그거를 다시 리플에 재투자하시면 되는 거고, 이게 바로 수익을 만드는 순환 매수 전략이 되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단타 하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단타 매매 중독되면 끝장입니다. 이 매매 중독을 절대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 예를 들어 가지고 시장이 과열인데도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다, 이런 조급한 생각에 RSI 지표가 이미 고점인데도 불안해서 또 들어가고 결국에 수익은커녕 손실만 쌓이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는 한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확률이 높은 날만 진입을 하세요. 그리고 시장 전체가 과매도 구간일 때, 비트코인 기준 RSI가 바닥을 찍을 때, 그때 알트코인 중에서 최근 거래량이 급등한 종목이 과매도의 경우 MACD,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과 일목균형표 참고해서 신중하게 매수 진입 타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아예 매매를 쉬는 날도 반드시 있어야지 진짜 단타인 거고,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여기서 챗GPT가 등장을 합니다. 저희는 챗GPT를 단순한 도구로 쓰지 않습니다. GPT한테 오늘 확률 높은 진입 타이밍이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게 맞춤 프롬프트를 사용을 하는데요. 그리고 그 결과에 저의 실전 매매 노하우 30%를 덧붙여가지고 GPT 시그널을 보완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 GPT 검색력과 활용 전략을 이용해가지고 이 두 가지를 한 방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리플 단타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지금 이 영상 보신 분들에게만 오픈합니다. 그냥 GPT 쓰는 법이 아니라 투자로 연결되는 GPT 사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는 코인신사 채널 멤버십 전용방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중요한 이슈, 그리고 브리핑이나 시장의 흐름에 대한 전문적인 분석 내용 설명과 함께 차트상의 기술적 분석, on-chain 지표와 투자 심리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안내드리고 있고, 가장 중요한 투자 심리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대한 노하우, 투자 심리 컨트롤에 대한 내용도 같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신사 스터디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 혹은 신청 링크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고 있고, 안내 설명과 함께 신사 채널 리플 전용 멤버십 방에도 입장 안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